그럼 이거를 치료를 하려면 일단 얇은 표피와 진피는 두껍게 만들면 될 것 같고, 피하지방이 없다 그러면 피하지방을 만들어주면 될 테고, 얕은 층에 위치한 눈둘레에 있는 근육을 깊은 층으로 만들 수는 없으니까 색깔을 좀 덜 보이게 만드는 치료를 할 수 있을 거고, 혈관 분포가 많다, 이것도 혈관을 싹 다 없앨 수는 없으니까 덜 보이게 만든다 라는 개념으로 치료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치료들이 생각보다 잘 안 돼요. 피부가 얇은데 표피와 진피를 두껍게 만든다 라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우리가 모든 탄력 치료, 리프팅 이런 거를 할 때의 주된 타겟이 진피에 있는 콜라겐들을 재생시킨다 이런 이야기들 있잖아요. 근데 실제로 굉장히 강력한 치료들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피부의 두께가 쉽게 금방금방 두꺼워지거나 탄력이 생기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써마지를 아무리 해도 눈 주변에 있는 피부 두께가 일 점 오 배가 된다 이런 정도까지 두꺼워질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이론상으로는 이런 식으로 두껍게 만드는 그런 류의 치료들이 도움이 될 수가 있고, 피하지방 없는 거는 피하지방을 만들면 된다고 하는데 지방이식 같은 거가 되겠죠. 그래서 미세 자가지방이식이라고 해서 예전에 논문이 나온 게 있었는데, 아까 말씀드린 표피와 진피층 바로 아래에 있는 눈둘레에 있는 근육과 위에 있는 얇은 피부 사이에 거기다가 미세 자가지방이식을 하는 거예요. 자가지방이식을 할 때는 채취한 지방을 펴서 보면 덩어리 덩어리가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 덩어리 덩어리를 이 얇은 피부 밑에다가 그냥 집어넣으면 울퉁불퉁하게 보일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걸 조금 더 잘게 다져서 집어넣는 그런 것들을 미세 자가지방이식이라고 부르는데, 그걸 했을 때 실제로 그 논문에서는 표피와 진피층 아래 그리고 눈둘레에 있는 근육 사이에 지방이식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진피와 아래에 있는 근육 사이에 지방을 집어넣는다는 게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 층에 실제로 피하 지방이 잘 들어가지 않고 눈둘레에 있는 근육을 덜 비쳐 보일 정도로 아주 매끈하게 지방이식을 한다, 그런 시술을 잘 할 수 있는 분들이 과연 얼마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저는 지방이식을 예전에 하다가 이제는 안 하고 있어서 저도 이거를 많이 해봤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없긴 한데, 저는 눈밑지방 재배치를 할 때 지방이식형으로 재배치를 하니까 눈 밑에 있던 지방을 빼서 그걸 다져서 집어넣을 때 다크서클이 있는 분들한테 아무리 얇게 피부 밑에, 그러니까 눈둘레 있는 근육과의 그 사이에 집어넣으려고 해봐도 지방이식용 캐뉼라가 다른 필러용으로 쓰는 것보단 더 두껍거든요. 그 캐뉼라 자체가 그 얇은 층으로 들어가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실제로 그거가 과연 그렇게 이론적으로 잘 될까, 저는 항상 의문을 가지고 있는 편이라 이런 류의 치료가 있긴 하지만 쉽진 않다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마찬가지로 얕은 층에 위치한 눈둘레에 있는 근육을 덜 보이게 만든다라는 게 제가 이야기했던 그 피하 지방을 만드는 형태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그거 역시 잘 안 된다.
그럼 이제 혈관 분포가 많은 거에 대해서는 덜 보이게 만드는 게 생각보다 쉽다. 왜냐하면 이거는 레이저로 그냥 없애버리면 돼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눈둘레에 있는 근육이 덜 보이는 거를 나타낸 건데, 일단 이분은 다른 치료를 한 건 아니고 그냥 눈밑지방 재배치만 했어요. 눈밑지방이 이분 보면 불룩하게 튀어나와 있던 게 없어지고 편평해졌는데, 잘 보면 눈밑지방이 있을 때 이 부분, 눈밑지방이 돌출돼 있던 부분이 약간 불그스름하게 비쳐 보여요. 물론 다른 부위 피부랑 색깔이 다르긴 하지만 수술 후에는 보면 수술 전에 비해서는 색깔 차이가 줄어들어 있고 덜 붉어 보인다는 거예요. 갑자기 뜬금없이 왜 눈밑지방이 나왔느냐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을 텐데, 이거는 뭐냐면 일단 눈밑지방이 돌출이 되면 이렇게 풍선 부풀듯이 부풀어 오르면서 둘러싸고 있던 피부가 얇아지는 효과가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부풀면서 얇아졌다. 근데 눈밑지방이 편평해지고 나면 얇아졌던 피부의 두께가 다시 약간은 두꺼워지는 형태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투과형 다크서클 중에 눈밑지방이 돌출돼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분처럼 눈밑지방 재배치를 하고 나면 저절로 피부가 두꺼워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런 종류의 불그스름한 투과형 다크서클이 조금 좋아지는 효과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푸른 혈관이 있는 경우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광대 위, 그러니까 눈의 바깥쪽 아래쪽에 있는 이런 푸른 혈관이 비쳐 보이는 경우들이 꽤 많은데, 이런 경우는 여기에 있는 혈관만 없애는 레이저가 있어요. 그래서 그 레이저를 치료를 하고 나면 직후에도 바로 이렇게 푸르스름한 게 없어져 보여요. 그래서 보통 한 번만 치료를 해도 좋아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데, 만약에 혈관이 너무 두껍다거나 혈관 형태가 이렇게 많이 보이는 경우에는 한 달 간격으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까지 치료를 하면 훨씬 많이 좋아져요. 저도 눈 밑에 보면 이렇게 왼쪽에 혈관이 조금 더 비쳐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혈관 치료를 예전에 한 번밖에 못 해봤는데 한 번 하고 나서 푸르스름하게 보이던 건 많이 좋아졌는데 아직 혈관 형태는 남아있어요. 근데 이 혈관 형태가 이렇게 구불구불하게 남아있는 거는 레이저 치료를 하더라도 완전히 없어지진 않긴 하는데, 지금 제 상태 같은 경우에도 한 번 정도를 더하면 이거보다 덜 비쳐 보이게 만들 수는 있는데, 지금은 제가 스스로 할 수가 <laughs> 없어가지고, 예전에는 제가 한번 해봤는데 눈 감고 이렇게 쏘기가 겁이 나가지고 누군가가 해주면 좋겠는데 지금은 제가 혼자 일을 하다 보니까 이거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 이렇게 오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되게 치료 효과가 좋기 때문에 요거는 크게 걱정하지 않고 오시면 돼요. 근데 치료할 때 이게 좀 아프더라고요. 저도 해봤더니 꽤 아픈 편이고, 근데 십 초, 이십 초 안에 끝나니까 아프긴 하지만 굉장히 짧게 끝난다. 그리고 보통 요 치료를 했을 때 첫날은 마취를 하고 하는데 두 번째, 세 번째 하게 될 때는 마취 연고를 따로 안 바르고 하거든요. 첫날이 제일 아파서 그렇게 하는데 마취 연고를 안 바르는 게 효과가 더 좋긴 해요. 왜냐하면 마취 연고를 발라두면 혈관이 약간 숨고 수축하는 경향이 있어서 혈관이 잘 보이게 해둔 다음에 레이저 치료를 하는 게 효과가 좋거든요. 그리고 혈관 치료다 보니까 간혹 멍드는 경우들이 있어요.
푸른 멍이 드는 경우도 있지만 피멍이 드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고, 다른 레이저들도 마찬가지지만 이 레이저 치료도 하고 나면 일시적으로 요 치료를 받은 부위에 색소 침착이 생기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색소 침착 생겼던 것들을 그냥 시간 지나면 저절로 없어지긴 하는데, 빨리 없애려면 그 부분 색소 침착 생긴 부위에도 뭐 레이저 토닝 같은 걸 해가지고 좋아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 보면 눈밑 지방이 돌출돼 있고 이 부분에 불그스름하게 근육도 비쳐 보이면서 푸른 혈관도 살짝 보여요. 그래서 이런 분 같은 경우는 일단 눈밑지방 재배치를 하고 그 다음에 혈관 레이저 치료를 해가지고 좋아지게 만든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준비한 슬라이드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원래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장비라고 이야기했던 게 다빈치 이야기를 많이 했었었는데, 바늘로 침을 찔러서 치료를 하는 아그네스라는 치료 장비가 있거든요. 예전에 제가 피부과를 처음 시작했던 당시에 그런 게 있었어요. 고바야시 절연침이라고 해서 침을 찔러서 그 안쪽에 고주파를 흘려 보내고 거기에 열이 발생하도록 만드는 치료인데, 근데 그렇게 해서 그냥 침 자체에 다 열이 발생해버리면 침을 찌른 부위 전체가 손상이 되니까 표피, 진피가 다 손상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침을 찔러 있는데 표피와 진피에 해당되는 그 두께만큼은 절연을 해서 거기엔 전기가 안 통하게 만들고, 그러면 고주파가 흘러도 그 부분 손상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이유로 치료하는 고바야시 절연침이라는 게 있었는데, 제가 그때도 보면서 아, 이런 치료는 굉장히 효과가 있을 것 같고 좋을 것 같은데 고바야시 절연침을 구하기가 힘들고 어, 왜 이 좋은 걸 안 하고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런 아이디어로 만들어진 게 아그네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은 저는 아그네스를 이용해서 주로 이중턱이나 지방 녹이는 이런 것들을 좀 많이 하고 있는데, 아그네스를 눈 밑에 눈가에 여기 이렇게 잔잔하게 치료를 하면 잔주름이 줄어들거든요. 근데 이 아그네스를 투과형 다크서클이 있을 때도 이렇게 하고 나면 거기 있는 피부가 수축을 하면서 두꺼워지는 효과와 안쪽에 있는 불그스름한 근육의 붉은 느낌을 좀 줄여주는 효과가 있거든요. 물론 그만큼까지 깊이가 안 들어갈 수도 있긴 하지만 아주 약간은 그 불그스름한 자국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는 제가 쓰진 않긴 했지만 가장 얇은 표피와 진피를 두껍게 만드는 치료 중에 하나로 다른 어떤 장비를 이용하던 것보다 아그네스를 이용한 주름 치료를 할 때 같이 좋아지는 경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